감독님이 피겨를 하세요. 진짜로. 진짜로 피겨를 하세요. 엄청 잘해요. 네. 인스타그램 확인해보세요. 자, 지금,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요? 뭐라, 뭐라고? 세 시는. 알았어, 알았어. 세 시가 무슨 말도 안 돼. 아, 어, 웃겼습니다, 근데. 자, 그럼 짧게, 짧게 끝낼게요. 어제는 제가 두 시 반까지 두 시간 반을 했더라고요. 잠깐 매니저! 매니저 의자 좀 주세요. 자, 오늘 막공이니까, 그, 우리 그 스태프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빨리 끝낼게요. 매니저. 오. 오, 오, 오. 오. 어, 우리, 우리 매니저가 많이 그, 저걸 즐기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조금 빠르게 진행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왜냐면 다 돈이에요. 다 돈이기 때문에 이게 뭐 돈이, 돈이 문제가 아니라 뭔 말인지 알죠? 왜냐면 다들 퇴근 시간도 정해지고 귀찮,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할게요. 어, 사실 제가 준비해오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흐름을 맡기는데, 자, 그, 오늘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자, 저도 오늘, 그 어제 오늘 준비하면서 이번은 유난히 조금 마음이 편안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제가 좋아하는 거였고, 그리고 또 이거는 무조건 좋아하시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땠어요? 여러분들 그 하는 내내 여러분들이 함박웃음 짓는 거 보고, 아, 진짜 이거 중독이다. 야, 팬미팅을 이거 일 년에 한 번 할 게 아니라, 음, 마음, 마음은 그렇지만 일 년에 한 번 하는 이유가 참 많습니다, 이유가. 따지고 보면. 예, 아무튼 그 정도로 저도 너무 기뻤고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더군다나 마지막에 영상 만들어주신 거, 어, 정말 그 제가 지금 활동하면서 가장 큰 서프라이즈를 받은 것 같아요. 어, 그 어떤 상보다 값진 영상이었습니다. 아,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들은 일요일에 어때요?
싫어요.
일요일 좋지 않아요? 쉬니까? 근데 또 내일 일 가야 되니까 싫어?
네.
아휴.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좀 일요일 같은 존재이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음, 일요일은 일단 우리가 쉬잖아요. 유일한 또 휴일이기도 하잖아요. 물론 토요일도 있지만. 근데 일요일이 주는 그 안식감이 있어요. 그 토요일과는 좀 다른 뭔가 일요일 아침 같은 그 느낌이랄까요? 쉬어갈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음, 편안한, 음, 아무 걱정 없는 그런 하루가 되는 존재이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또 일 가야 된다고 <laughs> 싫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아, 어떡해, 가야지. 내일 일 가야지. 먹고 살려면. 아유, 내가 또 먹고 살려면 일단 내일 가긴 해야지. 일단 가자. 어찌됐든 간에 우린 내일 다 열심히 일할 거잖아요. 그죠? 나아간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쉬는 날이면서도 그 쉰 다음에는 또 나아갈 힘을 얻어가는 날, 그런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별밤지기라고 써있던데 등대가 생각이 났어요. 등대. 등대가 빛나잖아요. 그리고 등대의 역할이 뭡니까? 맞아요. 그 안 보이는 밤에 길을 비춰주잖아요. 전 또 등대가 되고 싶습니다. 근데 등, 고마워요. 근데 등대가 혼자 외롭잖아요. 혼자 맨날 밤마다 그렇게 혼자 빛내고 있으니까 자기도 무서울 텐데, 그죠? 하지만 그 빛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또 따라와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등대는 외로운 게 아니라 아마 가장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등대가 돼서 여러분의 앞길 환히 비추는 펭귄이 되겠습니다. 자, 매니저, 매니저, 바람과 함께 달려와서 의자를 빼갑니다. Thank you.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빛이 되어 언제든지 앞길을 비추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제가 비추는 빛 언제든 따라와 주세요. 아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저 떠나실 거예요?
아니요!
저 떠나실 거예요?
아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떠나도 됩니다. 하지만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나는 펭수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팬클럽 날 떠나지 마!